파크골프 치는데 비거리가 안 는다면 다운스윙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우리가 이제 공을 멀리 보내기 위해서 코킹을 해서 채를 많이 올렸는데요. 공을 칠 때는 정작 이 만들어진 힘을 미리 다 뿌려서 공에는 힘을 전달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우리가 다운스윙을 제대로 한다면 코킹 때 만들어졌던 이 직각 모양이 손이 오른쪽 허벅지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유지가 되고 있어야 합니다. 백스윙했던 이 코킹 모양이 허벅지까지 유지가 된다. 자, 여기서 체크 포인트입니다. 샤프트는 지면과 동일한 수평, 헤드 페이스는 정면을 바라봐야 하고요. 헤드는 손보다 절대 앞으로 나서거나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이 어려운 이 구분 동작 연습을 많이, 아주 많이 연습을 해주시고요. 내가 이제 익숙해졌다 할 때쯤에는 한번 연결을 해보는 거예요. 백스윙, 샷.